여러분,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이 웅장한 선박이 사실은 수천억 원짜리 시한폭탄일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수주 1위, K조선 수주 대박이라는 화려한 뉴스 이면에는 배를 한 척 팔 때마다 수백억 원씩 손해를 보는 기이하고도 잔인한 잔혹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이라는 화려한 껍데기를 한꺼풀만 벗겨내면 그 안에는 우리 국민의 혈세 수조 원과 숙련공들의 피눈물로 간신히 버티고 있는 위태로운 민낯이 드러납니다. 과거 조선업을 주도했던 영국과 미국은 왜 배 만드는 일을 포기했을까요? 정말 기술이 없어서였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이 게임이 결국 밑지는 장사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빨리 눈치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대한민국 산업의 심장이 어떻게 조용히 멈춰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거대한 착각 속에 살고 있는지 영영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일이라는 달콤한 최면에서 깨어나야 할 시간. 대한민국 조선업의 잔인한 계산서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대한민국 경상남도 거제시와 울산의 아침은 지면을 울리는 거대한 기계음과 함께 시작됩니다. 수만 명의 노동자가 줄지어 도크로 향하고 세계에서 가장 큰 크레인들이 쉴 새 없이 수백 톤의 철판을 들어 올립니다. 전 세계 바다를 누비는 배의 10척 중 4척이 우리 손으로 만들어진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거대한 자부심이었습니다. 50년 전 아무것도 없던 모래벌판에서 영국 선주를 설득해 차관을 빌려온 정주영의 신화는 여전히 무너지지 않는 성벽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수주 잭팟이 터졌다는데 조선소 근처 식당들은 문을 닫고 숙련공들은 내일이 두렵다며 현장을 떠납니다. 배 한 척에 3천억 원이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거액이 오가지만 정작 조선소의 재무제표는 수년째 적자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취해 있는 세계 1위라는 타이틀은 실체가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속이 텅 빈 영광입니까? 우리가 믿어온 신화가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갉아먹고 있는지 그 조용한 몰락의 현장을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많은 전문가는 유럽 국가들이 조선업에서 도태되었다고 말합니다. 인건비를 못 버텨서 망했다. 한국의 열정에 밀려났다고들 하죠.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다릅니다. 그들은 철판을 이어붙이는 고된 노동을 포기했을 뿐 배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은 여전히 꽉 쥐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의 콩스버그나 핀란드의 바르젤라 같은 기업들은 선박업계에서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이들이 설계한 스마트 항해 시스템과 거대한 엔진이 없으면 한국이 만든 그 어떤 첨단 선박도 항구를 떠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거대한 도크에서 수천 명의 노동자가 밤낮 없이 땀 흘려 배를 조립하지만 그렇게 3년을 바쳐 배를 인도하고 나면 조선소에 남는 영업이익률은 겨우 5% 남짓입니다. 반면 유럽의 기술 기업들은 쾌적한 사무실에서 설계 소프트웨어와 핵심 부품 로열티만으로 30%가 넘는 수익을 챙깁니다. 특히 우리가 자랑하는 LNG 운반선을 보십시오. 배 한 척 가격이 2,600억 원이라고 할 때 프랑스 기업인 GT사에 지급하는 설계 로열티만 무려 130억 원에 달합니다. 우리가 몸으로 부딪혀 조립해서 남기는 이익보다 설계도 하나 빌려준 외국 기업이 앉아서 가져가는 돈이 더 많은 구조입니다. 결국 유럽은 게임에서 진 것이 아닙니다. 조립 하청 자리를 아시아에 넘겨주고 스스로 게임의 설계자로 진화한 것입니다. 조선업은 단순히 배를 만드는 제조업이 아니라 3년 뒤에 환율과 원자재 가격을 맞춰야 하는 거대한 예측 게임이자 도박입니다. 계약서에 사인하는 순간부터 배를 넘겨주기까지 걸리는 3년이라는 시간 동안 환율이 단 10원만 요동쳐도 수백억 원의 이익이 사라집니다. 철강 가격이 조금만 뛰어도 그 모든 리스크는 오롯이 한국 조선소가 짊어집니다. 과거 대우조선해양 사례를 기억하십니까? 수조 원의 적자를 세금으로 메꿨던 참혹한 결과 산업은행을 통해 투입된 공적 자금만 무려 7조 1천억 원에 달합니다. 우리 국민 한 사람당 14만 원꼴의 세금이 부실 경영의 구멍을 메우는 데 쓰인 셈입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 조선기술의 근간인 숙련공들이 멸종하고 있습니다. 원청이 수주 대박을 터뜨려도 전체 인력의 70%를 차지하는 하청 노동자들은 원청의 절반 수준 임금을 받으며 가장 위험한 일을 도맡습니다. 위험은 하청이 지고 수익은 원청이 챙긴다는 잔인한 공식 아래서 숙련된 용접공들은 조선소를 떠나 배달 오토바이에 오르거나 반도체 공장으로 향합니다. 인력 미충원율이 전 산업 평균의 2배가 넘는 19%에 달하는 현실. 정부는 외국인 노동자를 대거 투입하고 있지만 수십 년의 노하우가 담긴 숙련공의 기술이 전수되지 않는다면 한국 조선의 품질은 순식간에 무너질 것입니다. 손이 무너지고 있는데 머리만 남은 1위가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대한민국 조선업의 심장소리가 이대로 멈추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의 위기는 우리가 지난 50년 동안 안주해왔던 조립 공장의 한계를 깨고 바다의 진정한 지배자로 거듭나라는 마지막 경고이자 거대한 기회입니다. 우리 앞에는 지금껏 보지 못한 두 가지 반전의 카드가 놓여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카드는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곳, 바로 태평양 너머 미국에서 날아왔습니다. 미 해군성 장관이 한국의 조선소를 직접 방문해 경이롭다는 찬사를 연발한 사건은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미중 패권 전쟁이라는 거대한 체스판 위에서 한국 조선업의 위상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입니다. 중국은 매년 수백 척의 함정을 찍어내며 해군력을 팽창시키고 있지만 미국은 노후화된 설비와 인력 부족으로 자국 함정의 수리조차 제때 하지 못하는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미국은 이제 깨달은 것입니다. 태평양의 제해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배를 고치고 만들어낼 수 있는 동맹의 도크가 절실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미 해군 함정 유지보수, 즉 MRO 사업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 조선소의 압도적인 효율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국에서 1년이 걸릴 수리를 한국에서는 단 몇 개월 만에 끝낼 수 있다는 데이터는 군사 전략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포기할 수 없는 매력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고장난 배를 수리하는 차원을 넘어서는 일입니다. 미 해군 함정의 심장을 교체하고 최첨단 무기 체계를 이식하는 고도의 정밀 공정입니다. 우리가 이 사업을 선점한다는 것은 전 세계 함정의 생애 주기를 관리하며 안정적이고 높은 마진을 챙기는 고부가가치 서비스 산업으로 진입함을 의미합니다. 마치 반도체 설계는 미국이 하고 생산은 대만의 TSMC가 독점하는 파운드리 모델처럼 한국이 세계 조선의 파운드리 거점이 되는 것입니다. 미국이라는 거대한 우군을 등에 업고 단순 제조업에서 전략적 해양 방산 파트너로 격상되는 것. 이것이 K조선이 쥐게 될 첫 번째 반전의 열쇠입니다. 두 번째 반전의 카드는 우리 스스로 준비한 초격차 기술, 바로 핵추진 상선과 소형 원자로 기술의 융합입니다. 최근 국제정세의 변화와 함께 언급되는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가능성은 조선 산업 전체의 패러다임을 바꿀 기폭제입니다. 선박용 소형 원자로 기술은 한 번의 연료 장전으로 20년 동안 연료 보급 없이 지구를 수십 바퀴나 돌 수 있는 꿈의 기술입니다. 탄소 배출이 전혀 없고 연료비 걱정도 없는 이 마법 같은 기술이 민간 상선에 이식되는 순간, 유럽이 쥐고 있는 기존 엔진 설계 기술은 단 하루 만에 구식 유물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원자력 설계 기술과 건조 능력을 모두 보유한 유일한 나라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강조하는 에너지 주권과 한국의 원전 경쟁력이 바다 위에서 만난다면 그 시너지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중국이 저렴한 인건비로 껍데기를 복제할 때 우리는 기름값도 안 들고 선원도 필요 없는 지능형 에너지 선박으로 세계의 바다를 장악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미래를 현실로 만드는 마지막 단추는 결국 다시 사람에게로 돌아갑니다. 미 해군 함정을 수리하고 핵추진 엔진을 관리하는 정밀한 작업은 외국인 노동자 몇 명을 더 쓴다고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 곁을 떠나간 숙련공들을 다시 불러들여야 합니다. 다단계 하청구조라는 낡은 족쇄를 끊어내고 현장의 땀방울이 정당한 가치로 보상받는 건강한 생태계를 재건해야 합니다. 하청 노동자의 임금이 원청의 절반 수준에 머물러 있는 한 어떤 첨단 기술도 모래 위에 쌓은 성일 뿐입니다. 인건비를 깎아 이익을 남기는 구시대적 발상을 버리고 사람의 숙련도에 투자하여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숙련공들이 자부심을 되찾고 청년들이 자신의 미래를 배 위에 설계할 때 비로소 우리의 MRO 사업도 핵추진 선박도 온전한 생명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조선업은 대한민국 산업화의 상징이자 오늘날 우리를 있게 한 심장이었습니다. 거친 파도가 칠 때마다 우리는 더 단단해졌고 아무도 믿지 않았던 신화를 현실로 일궈낸 저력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놓인 위기는 종말의 전조가 아니라 더 위대한 항해를 시작하기 위한 마지막 진통입니다. 껍데기뿐인 1등의 자존심을 과감히 던져버리고 알맹이가 꽉 찬 기술 강국으로 다시 태어나는 과정입니다. 거제의 도크에 다시 희망의 불꽃이 튀고 우리 노동자들의 망치 소리가 자부심 가득한 노래가 되어 울려 퍼지는 날, 우리는 비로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의 진짜 전성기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고 말이죠. 50년 전 정주영 회장이 거북선이 그려진 지폐 한 장으로 기적을 만들었듯 이제 우리는 핵추진 기술과 전략적 동맹이라는 새로운 무기로 다시 한번 전 세계를 경악시킬 신화를 써 내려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거친 파도를 뚫고 나아가는 거대한 선박처럼 K조선은 이제 위기를 넘어 위대한 항해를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의 전성기는 바로 지금부터입니다.